미국에 가서 내가 갈 수 있을까 하는 약간 그런 기대감도 있고, 약간 제 오른팔 경기에 집중이 안 될 정도로 저에게는 제 신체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 진짜요. 네, 저 진짜 진심이에요. 네, 안녕하세요. 키움히어로즈 주장 송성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제 딱 10월 1일인데 딱 어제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 끝내고 비시즌 첫날이라서 스트레스 없이 푹 자고 일어난 것 같습니다. 그냥 항상 단체 운동하고 조금 졸린 날은 좀 눈 좀 붙이고 있고 10분 정도. 개인적으로는 이제 144경기를 하다 보니까 잘한 날도 있고 못하는 날도 있으니까 최대한 그냥 한 경기 한 경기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다 잘한 징크스는 있는데 큰 징크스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안타를 치고 하면은 같은 이제 아침 식사를 한다거나, 근데 못 치면 또 다른 메뉴를 먹고. 20, 20을 했을 때가 이제 작년에 못 했었는데 올해 이제 달성을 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더 기억에 많이 남는 날인 것 같아요. 저희 팀 후배 이제 주홍이라고 20분 전에 <laughs> 여기가 도착했는데 전화 와가지고 그래서 <laughs> 전화했습니다. 모든 후배들한테 많이 해주려고 하는데 성원이랑 이제 주홍이가 많이 다가오고 물어봐가지고 야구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기대되는 거는 이제 미국에 가서 내가 갈 수 있을까 하는 약간 그런 기대감도 있고, 반대로 걱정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기대와 이제 걱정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. 계단식 목표가 있긴 한데 일단 처음은 이제 만약에 미국에 가게 된다고 하면은 개막전 로스터에 들어가는 게 이제 가장 큰 첫 번째 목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모두 하성이 형도 그렇고 정우도 그렇고 혜성이도 그렇고 다 도전해보라고 잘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진심인지 립서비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기분 좋았습니다. <laughs> 듀오링고 어플을 깔아서 며칠 해보긴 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영어에 대해서. <laughs> 포기하고 싶었을 때 자잘자잘하게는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크게는 이제 고등학교 때? 그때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 이제 운동이 너무 힘들고 야구도 좀 생각만큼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 때도 있었는데 그래도 그만두고 싶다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송성문 선수에게 인크레디웨어란?
약간 제 오른팔? 항상 오른팔에 차기도 하고 인크레디웨어 arm sleeve가 없으면은 정말 불편해서 경기에 집중이 안 될 정도로 저에게는 제 신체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 네.
정말요?
진짜요. 네. 저 진짜 진심이에요. 제가 사용해보면서 정말 너무 좋다. 진짜 이렇게 확 와닿은 arm sleeve가 솔직히 거의 없었는데 정말 인크레디웨어 거는 정말 제가 안 하던 이제 다리, 무릎이나 이런 것도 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그런 성능이나 이렇게 편안한 착용감이 있어가지고 적당한 이제 텐션도 이제 느껴지고 정말 만족하는 것 같아요.
오늘 이거 다 드리세요.
제가 가져가고 싶어요. 무릎 보호대랑 막 이런 것도 제가 딱 차면은 누구한테 써보라고 그런 스타일까지는 아니거든요.
네네.
어디 불편한 애들 있으면은 주고 싶은데 없어서 못 주니까 여유가 있으면은 이거 한번 써보라고 이렇게 주고 싶거든요. 제가 너무 좋으니까. 근데 많이 좀 챙겨갈게요, 오늘. <laughs> 많은 꿈나무들이나 이제 어린 친구들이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야구를 잘했던 선수가 전혀 아니었고 이제 정말 긴 시간 동안 밑에 있는 그런 시간이 길었는데 저를 보면서 좀 희망을 느꼈으면 좋겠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은 정말 꼭 노력의 결실을 맺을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좋은 날이 올 것 같습니다. 대기업 회사원이었을 것 같습니다. 규칙적인 생활과 선호하기 때문에.
성실하신 타입이신가 보다.
이렇게 말하면 좀 되게 재수없어 보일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뭔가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부모님이랑 있을 때는 되게 좀 조용한 편이고 이제 집에서 아내랑 있을 때는 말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 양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미국이 딱이네요.
가끔 먹을 때는 참 좋지만 매일 먹는다고 생각하면 그건 좀 많이 물릴 것 같거든요. 적당한 이제 한식과 적당한 양식과 딱 조화롭게. 예전에는 게임을 진짜 좋아했는데 요즘 게임은 거의 안 하는 것 같고 핸드폰 게임 뭐 가끔 하긴 하는데 쉬는 날 이제 최근에는 장기역밖에 없는데 워낙 이제 시즌 막판이고 피곤하다 보니까 좀 수면 시간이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 비시즌 때나 이럴 때 쉬는 날에는 그냥 카페도 가고 뭐 바다도 보러 가고 약간 이쁜 풍경 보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데를 좀 다니는 편인 것 같아요. 활동적인 직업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취미생활이나 이제 쉴 때는 편히 앉아서 이쁜 풍경을 보고 머릿속을 약간 비우는 취미를 좀 많이 즐겨하지 않나. 다른 스포츠를 막 즐겨보진 않는데 제가 그래도 하는 거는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스포츠를. 뭐 탁구도 좋아했었고 농구도 좋아했었고 축구는 재능이 없어가지고 좋아는 하지만 이제 안 껴주고 발에 뭔가 발재간이 없고 이제 감각이 이제 손에 다 집중이 된 것 같아가지고 발로 하는 건 이제 다 하지 말라고. 고생했어. 경기 끝나고 왔으면 이제 매일 듣는 얘기니까 예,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주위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게 가장 큰 목표이고 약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.
야구선수 송성문의 밸런스게임. 9회 말 끝내기 홈런 대 9회 말 끝내기 호수비.
9회 말 끝내기 홈런.
3루수로 골든 글러브 받기, 2루수로 골든 글러브 받기.
3루수로 골든글러브 받기.
감독님께 칭찬받기, 동료에게 인정받기.
동료에게 인정받기. <laughs>
팬들에게 수비요정이라는 별명 얻기, 타격 괴물이라는 별명 얻기.
타격괴물. <laughs>
한 시즌에 홈런 40개 치기, 타율 4할 이상 치기.
타율 4할.
자, 자녀분이 결혼을 한다면 남편이 야구선수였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자유로운 여행 유튜버였으면 좋겠는지.
야구선수.
평생 매운 음식만 먹기, 평생 단 음식만 먹기.
매운 음식만 먹기.
아내와 함께 하루 종일 쇼핑하기, 친구들과 함께 하루 종일 PC방 가기.
PC방 가기.
너무 좋겠다. <laughs> 다음에 아침에 머리 안 감고 외출하기, 밤에 세수 안 하고 자기.
<laughs> 외출할 때 머리 안 감고 나가기. <laughs>
노래방에서 발라드만 부르기, 노래방에서 댄스곡만 부르기.
발라드만 부르기.
집에서 넷플릭스 정주행하기, 하루 종일 카페 투어하기.
카페 투어하기.
반려동물이 내 말 다 알아듣기, 내가 반려동물 말 다 알아듣기.
반려동물 말 내가 다 알아듣기.
1년 먼저 미래 보기, 1년 과거로 돌아가기.
미래 보기.
머리 삭발하기 대 염색 무지개색으로 하기.
무지개색으로 하기. <laughs>
집 청소 매일 하기, 설거지 매일 하기.
설거지 매일 하기.
평생 전세계 호텔 공짜로 이용하기, 평생 전세계 백화점 이용하기.
전 세계 백화점 이용하기. 마지막에 되게 어려운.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된 이유는 우연히 알게 되어 착용하기 시작했는데 매일 함께하는 브랜드와 특별한 자리를 할 수 있어서 더욱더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인크레디웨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팬분들께서는 제가 경기 중간에 착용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제가 들고 있는 이 제품은 제가 정말 훈련할 때나 경기 중간에 사용하는 제품인데, 선수 생활을 하다 보면은 훈련할 때 긴장된 상태로 반복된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, 그럴 때마다 저는 항상 인크레디웨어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 제 몸은 제 것만이 아니잖아요. 실제로 경기 중에도 매일 착용할 정도로 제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그런 제품입니다. 착용감이 답답하지도 않고 너무 편해가지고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팬분들께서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저를 사랑해주시고 야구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혜택을 드리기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송성문이 쏜다! 전 제품 25% 할인! 선착순 10분께는 특별한 선물도 함께 드리겠습니다. 단 2주 동안만 진행한다고 하니 많은 분들께서 많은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영상 더보기, 인크레디웨어 공식 인스타그램, 홈페이지 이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